그 경비원 일이라는 게 뭐 제가 이거를 이제 업으로 생각하고 들어온 건 아니니까. 저도 그게 7년 차인지 이제 한번 돌이켜 보면서 알게 됐는데, 네, 평상시에 좀 의식하지 않고 있다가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지금 경비 근무 막 끝나가지고 옷 갈아입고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금방 오겠습니다.
아, 퇴근하셨어요?
아, 예, 아유, 저기 계신 줄 알고.
아, 예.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집에 가는 중이에요. 퇴근하고.
아, 저 간단하게 소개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저는 지금 영화 감독의 꿈을 위해서 7년째 경비원으로 일하고 있는 김하우라고 합니다.
오늘 몇 시간 동안 그럼 근무하신 거예요?
8시간 일하고 나왔어요. 평일은 8시간 근무하고 퇴근이거든요.
어,
마감 세일해서 드리겠습니다. 4마리 9,900원 드립니다. 연어입니다. 연어 7,000.
이렇게 오시는 게 매일 루틴이세요?
와인이 떨어졌을 때 평상시에는 바로 가고요.
7년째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7년 차. 그나마 이렇게 자전거 타고 출퇴근하는 시간이 낙이에요.
예.
낙 중에 하나예요. 하루에.
어, 아니, 아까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영화 감독의 꿈을 갖고 계시다고.
네. 네. 원래 영화 감독이 꿈이었는데 오랫동안. 그래서 먼저 시나리오 작가로 데뷔를 하고 영화판에 들어가가지고 일단 데뷔하고 나면은 영화 감독을 비벼봐야겠다 했었는데 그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던 거죠. 그래서 길어져 가지고 중간에 좀 이걸 길게 보고 가려면은 뭔가 좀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안전망이 필요하겠다. 오래 버티려면.
음,
네, 이거 잘못하다가는 대충 이거 여기만 올인하다가 뭐 개털되고 그만두겠다, 중간에 포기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 한 33살에 결단을 내린 것 같아요. 33살쯤에 괜한 뭐 어떤 직장 같은 거 잡지 말고 경비원으로 들어가자. 그래서 여기에 뼈를 묻고 될 때까지 영화 쪽을 두드려보자. 그래서 시나리오를 계속 한 10년 가까이 썼죠.
경비원 하시면서.
그렇죠. 뭐 시나리오 작가로 10년 동안 일하면서 제작사랑 계약도 하고 뭐 눈탱이도 맞고 뒤통수도 맞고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잠깐 실례해도 될까요?
아, 예, 들어오세요. 불 일단 켜고. 최초 공개인데 집이?
아, 혼자 사시는데요.
예, 혼자 살고 있어요.
아,
일단 제가 내일 먹을 도시락 반찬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예.
와인.
그럼 몇 시에 출근하셨다가 지금 들어오신 거예요?
그 직장에 출근하는 건 8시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7시 반에는 출발하고.
음,
근데 아침에는 좀 더 일찍 일어나죠. 아침에 제가 글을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5시 반에 여기서 글 쓰고 나서 쓴 다음에 이제 자전거 타고 출근해서.
어,
제가 원래 그리고 이게 전화기이고 이건 공기계예요.
이게 전화기예요?
네, 이게 지금 전화 문자 아까 통화한 것도 이걸로 통화한 거고, 평상시 글 쓸 땐 얘를 들고 다니고, 이거는 카메라 찍을 때나 이렇게 촬영용 와이파이 쓸 때.
어, 예. 오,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무래도 이게 있으면 글 쓸 때 좀 방해가 되니까 필요한 전화만 받으려고 이것만 이제 놓고.
어,
그래서 얘를 충전해야 됩니다. 일단 집에 오자마자 충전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도시락을, 오늘 먹은 도시락 아까 다 씻고 와가지고.
예. 혼자 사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혼자 산 지가 거의 21살 때부터니까 20년.
아, 원래 고향이 여기가 아니세요?
고향이 원래 인천이거든요. 근데 인천인데 대학교 들어갔을 때 2학년 때부터 자취를 해가지고 살다가 군대 갔을 때 한 7년을 강원도에서 생활했죠.
예.
그래서 군대 전역하고 나니까 31살.
그때부터 시나리오를 써야 되겠다, 본격적으로. 그 전에도 거기서 하긴 했는데, 제가 그리고 주말에 사놓은 반찬, 도시락 반찬 할 게 있어가지고, 네, 오늘 안 하면 애들이 좀 위험할 것 같아서 빨리 만들겠습니다.
예.
최대한 빨리 하고
아, 이거 내일 도시락 싸시려고 이렇게 준비하시는 거야?
내일 점심 먹을 거예요. 거기 가서.
음,
고장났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게 점심 식비 아끼시려고 도시락 이렇게 싸서 가시는 거야?
식비를 아끼는 목적과 제가 또 다이어트를 평상시에 그렇게 안 보이지만 다이어트를 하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엄마가 있는 인천 본가에 가고, 거기 또 할머니가 계시거든요. 그래서 엄마 한 번, 할머니 한 번을 뵙고 오면은 거기서 또 받아오는 반찬도 있고, 근데 그걸 집에서 먹을 시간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런 반찬들을 보통 도시락으로 싸가지고 가서 거기서 먹죠.
음,
여기서 이제 보통은 와인을 마시죠. 그래서 원래 퇴근하면 그 경비원 근무 끝나면 갈아입고 그쪽 빌딩에 있는 도서관, 건물 내 도서관에 가서 한 2시간 정도 쓰고 글 쓰고 운동하고, 집에 오면 한 10시 되거든요. 그래서 10시부터 한 30분 정도 와인 한 2잔, 어떨 때는 3잔 먹고 있어요.
음, 네. 그럼 지금은 이제 뭐 경비원 하시면서 계속 뭐 감독을 도전하고 있으신 거예요?
원래 이제 작년 말까지는 제가 시나리오를 써서 그걸 소설로 만들어가지고 출판한 후에 영상화 판권을 팔아서 그렇게 해서 시나리오 작가로 데뷔하는 길을 모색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때에 비해서 또 영화 시장이 너무 죽다 보니까, 극장을 사람들이 안 찾다 보니까 영화 판권을 파는 것부터가 일단은 불가능해졌고, 거의 신인이 거기에 들어가기가 힘들어졌고, 그래서 소설을 낼 의욕이 갑자기 뚝 떨어지면서 그동안 써놨던 이제 시나리오, 영화 시나리오들을 웹소설로 만들어서 내야 되겠다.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영화 감독은 좀 잠시 저쪽으로 멀리 멀리 놔두고 일단은 눈앞에 웹소설을 먼저 써가지고 제 작품을 하나 낸 다음에 이걸로 일단은 계속 이쪽 시장을 한번 두드려 봐야 돼. 저도 모르겠어요. 지금 결정한 지가 한 2달밖에 안 돼가지고 웹소설 써야겠다 맘먹은 게 얼마 안 됐거든요.
음.
그 전까지는 계속 영화 시나리오를 써서 팔고 계약하고 데뷔해가지고 영화 감독이 돼야겠다는 생각을 계속 했죠. 근 10년간.
근데 지금까지 시나리오는 계속 내셨지만,
그 전에 뭐 촬영까지 마친 게 있어요. 개봉 직전까지 갔던.
오, 예,
지금 여기 제가 썼던 것 중에 한 영화 시나리오 한 5편 썼는데 그 중에 이거는 굉장히 유명한 배우분이 주연까지 맡으신 영화의 시나리오인데 <laughs> 촬영 끝내고 이제 후반 작업 끝내고 개봉 전에 엎어졌죠.
예, 오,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지금 제 <laughs> 무덤에 같이 안고 들어갈 작품이 됐고, 이건
오, 뭐 제목 같은 거 공개해도 되나요?
제목은 좀 힘들 것 같은데, 제목, 왜냐면 그쪽에 얽힌 다른 스태프분들도 있고, 예, 제작사도 있고 해서 아직은 저작권이 저한테 안 넘어왔거든요.
예, 예, 예. 음,
엎어지면은 그쪽에 계약서상에 5년이 지나야 작가한테 저작권이 돌아오기 때문에 저건 일단 팔고 그냥 그쪽에다가 입양을 보냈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음, 음.
입양을 보냈는데 자식이 죽은 거죠, 지금 사고로.
만약에 이게 성공했으면은 뭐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럼 이제 극장에 개봉이 됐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시는 건가요?
그럼 이제 시나리오 작가로 입봉을 한 건데 데뷔를 하면은 다른 영화사에서 여러 가지 기획안들이 들어오면서 뭐 저거 작품 쓰신 분 맞나요?
예. 음,
그래서 전화로 김하우 작가님 어떤 작품이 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뭐 그런 식으로 계속 이제 일이 들어오는.
어, 음. 근데 거기까지 되신 것도 되게 힘든 거 아니에요?
<laughs> 힘들죠. 네. 보통은 시나리오를 제가 오늘 계약을 하면, 오늘 당장 어떤 영화사랑 계약을 하면 그게 작품으로 이제 극장에 개봉될 때까지가 보통 3, 4년 걸리거든요. 근데 그 3, 4년 걸리는데 계약을 한 10개 했으면 엎어지는 경우가 9개 이상?
음, 음,
네, 하나 될까 말까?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5개를 만약 썼다. 그럼 영화 시나리오 하나 쓰는데 한 1년, 1년 반. 그럼 1년 반 동안 썼는데 이게 계약이 되면 다행인데 돼도 개봉까지 4년이 남았는데 엎어질 확률 90%고, 네, 그럼 그 사이에 또 이제 다른 거 또 써야 되고.
음.
그러니까 뭐 이거는 사실 직업으로 삼기는 힘든 일이죠.
모든 시나리오 작가님들 그런 과정을 지금 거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심지어 입봉을 한 분들도, 데뷔한 분들도 여기 이렇게 명함이,
예.
한국 시나리오 작가 조합 명함이 있거든요.
음,
그게 입봉한 작가님들, 작품을 만든 작가님들이 이런 걸 이제 협회에 가입을 해가지고 봤는데, 저기에 가입되신 분조차 투자부 뛰시고 뭐 아르바이트 하시고 강사로 다른 일 하시고,
유명한 작가님들도요.
그렇죠. 한때 많이 영화를 많이 만드셨던 분들까지.
음,
왜냐면 그 정도로 지금 극장을 많이 안 찾는 분위기고, 뭐 그 중에서 OTT로 넘어가서 이제 시리즈물을 쓰시는 분들은 계속 잘 쓰시는데, 근데 대다수가 아마 뭘 하고 사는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저도 지금 이 시나리오판에서 10년을 했는데, 시작할 때 같이 영화를 쓰자고 했던 친구들, 동기들이 지금 남아있는 사람 제가 알기로는
음,
한 명? 4, 50명 중에 한 명?
다 뭐 하세요? 나머지 분들은 지금.
근데 물론 이제 글 쓰는 쪽에 이제 다 하긴 하죠. 어떤 웹드라마 쪽이라든가 아니면 드라마 쪽으로 빠지신 분도 있고 웹툰 쪽으로 빠지신 분도 있고. 그런데 영화 시나리오에 남아있는 사람은 한 명. <laughs> 한 명.
실례지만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신다고 하셨죠?
제가 85년생, 41살이죠.
어,
우기면 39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굳이 <laughs> 41살. 원래 PC방 알바를 했거든요. 독서실 알바, PC방 알바. 거기서 이제 앉아서 쓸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일. 근데
일하면서 이제 글 쓰실 수 있는,
그렇죠. 근데 <laughs> 누가 경비원이 보안 일자리를 귀띔을 해줘가지고 이렇게 조금 알아보니까 되게 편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PC방하고 독서실보다 더 편한 것 같아서 오게 됐죠. 그렇다고 해서 더 편한 건 아니지만 따지고 봤을 때 장단점이 다 있는데, 어쨌든 거기에서 걸레 빨면서 컵라면 끓이면서 했던 것보다 시간이 훨씬 많다.
음,
글쓸 시간이 훨씬 많이 확보가 된다. 거기다 돈까지 더 잘 주고 너무 감사한 일이죠.
뭐 실례가 안 된다면 이제 경비 일하면서 급여는 어느 정도 좀 받으시는 거예요?
네. 급여? 급여 20, 270, 80.
음,
당직이 있어요. 야간 근무가.
음,
4일에 한 번씩 당직이 들어가는데, 근데 그것도 저는 막 크게 의식을 안 해요. 그게 제 돈이다 생각하면은 해이해지니까, 아니 그거는 그냥 연금이다 생각하고, 제가 가서 일해야 하고 돈 받은 거지만 연금이다 생각하고, 나는 지금 직업이 없다. 직업이 없구나.
음,
이 글을 써서 빨리 돈을 벌고 이걸로 대비를 해야 된다. 그런 생각으로 계속 쓰는 거죠.
음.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취하면 270, 80도 사실 적지는 않은 건데 그거에 취해서 그 돈으로 이제 이 정도면 직업으로 그냥 해도 되겠는데 뭐 그런 생각을 했다가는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망가지는 거예요. 글을 안 쓰게 되고.
그럼 지금 이 공간에서 글을 쓰시는 거예요? 이 자리에서?
여기서 이제 새벽에 아침에 5시 반에 일어나서 여기서 쓰다가, 예.
어, 음,
그래서 제가 글 쓰는 거를 유튜브 라이브 채널이 있거든요.
예,
거기에 라이브를 <laughs> 켜요. 쓸 때.
음,
그래서
예,
이렇게 해서 쓰는 거죠. 그래서 라이브로 여기서 study with me처럼 이렇게 해갖고 같이 아침에 5시 반에 으쌰으쌰 하실 분들은 같이 이렇게 보시면서 하셔라.
음,
그리고
어떤 글을 쓰시는 거예요, 그럼?
지금은 예전에 영화 시나리오를 썼던 것 중에 히어로물이 하나 있는데 그걸 웹소설로 바꿔가지고, 예, 웹소설에 하나 올려보려고 구상을 다 바꾸고 있거든요.
예, 예, 음, 웹소설. 그건 좀 돈이 되나요, 그럼?
웹소설이 제일 지금은 글 쓰는 사람 중에서는 가장 많이 노릴 만한 시장이죠. 돈이 제일 잘 벌리는.
음,
그러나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다. 모든 걸 내려놔야 되거든요. 정말. 모든 체면과 모든 뭐 욕망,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나는 그냥 웹소설의 노예다라고 이제 팔리는 글 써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써야 되니까. 지금 제가 영화 시나리오 작가로 10년 넘게 했는데 아무도 제 글을 본 적이 없거든요. 아무도 내가 무슨 글 쓰는지, 글을 얼마나 쓰는지, 이 사람이 잘 쓰는지 못 쓰는지 저만 알거든요.
음,
나만 봤으니까. 그러니까 제 이름으로 낸 책도 없고 영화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뭔가 하나 크레딧이 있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일단은 웹소설이 제일 현재는 그건 거의 진입장벽이 없으니까 올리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동안 갈고 모아왔던 그거를 <laughs> 거기다 한번 쏟아보자.
음. 영화 감독이 되어야 되겠다 하신 것을 후회하신 적은 없으세요?
후회? 후회한 적은 없는데 그 영화 저게 이제 개봉이 엎어졌을 때 한 2021년, 2년 코로나 때거든요. 그때는 이제 맥이 빠지면서 아, 이거 4년을 또 다음 작품을 또 4년을 어떻게 버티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제는 시나리오를 써서 돌리는 거는 그만하고 유튜브를 시작해야 되겠다. 그 유튜브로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거를 과정을 영화처럼 담아서 알려야 되겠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된 거죠.
그럼 좀 앞으로의 목표나 계획이 있으시다면 뭘까요?
목표는 일단 올해 안에는 웹소설 써서 내는 건데, 그게 중요하다기보다는 저는 항상 인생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실제 인생이 하루가 중요하고, 그러니까 웹소설을 언제까지 또 써서 올해 안에는 내가 내야 된다. 그래서 데뷔를 해야 한다. 그런 목표를 보고 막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집중해서 글로 가르기보다는 저는 그냥 오늘 하루 내가 아침에 5시 반에 일어나서 써야 될 거 썼는지, 그리고 경비원 출근해가지고 출근 잘하고 돈 받을 만큼 일하고 와서 또 뭐 유튜브 써야 될 대본 있으면 쓸 게 있는지 썼는지, 그날 저녁에 누굴 만날 약속 있다 그럼 만나가지고 또 그런 시간을 보내는 것들, 뭐 주말에 할머니네 가야 된다 그럼 할머니네 가서 또 할머니하고 또 시간 보내고, 뭐 또 글쓰기 레슨이 있다 가서 개인 레슨에 또 제가 알려줄 거 알려주고 뭐 이런 것들, 이런 전반적인 거, 인생 전체가 저한테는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목표가 있긴 하지만 그걸 꼭 바라보고 한 길로 가지는 않는다라는 그런 좀 생각이 있어요.
혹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좀 있으실까요?
하고 싶은 말이요. <laughs> 일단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되게 먼 길 오셨는데, 꿈이 요즘에 지금도 많이 듣거든요. 그런 말을. 그만할 때 됐다 이제. 야, 17년 동안 꿈 꿨으면 그만할 때 됐다 이제. 할 만큼 했으니까 다른 거 해라. 그런 얘기를 하는 분이 많은데, 그만하면 불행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걸 놓으면 지금 이거를 이루기 위해서 제가 다른 인생의 다른 모든 것들을 다 포커스를 거기에 맞춰서 계속 지금까지 41년을 해왔는데, 왜냐면 이걸 그래야 이룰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저는 이제 꿈을 언젠가 이룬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시대가 그래서 그런지 뭔가 하나를 오랫동안 하는 사람들을 뭔가 조롱을 한다거나, 뭐 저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배우 하시는 분들이라던가 예술 쪽에 오랫동안 이렇게 자기의 길을 계속 가려고 하시는 분들을 왜 그런지 모르는데 약간 고깝게 보는 배알이 꼴리는 느낌의 그런 말씀을 이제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던데, 그래서 그런 게 꼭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걸 제가 보여주고 싶은 거죠. 저도 지금 과정을 유튜브에 올리는 것도 이 제 일상과 생각과 이런 것들을 아직 성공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 그 꿈에 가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걸 먼저 보여준 다음에 이렇게 사는 사람이 과연 어떻게 되는지 나중에 한번 보셔라. 그래서 그걸 이제 이루고, 그런 것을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 지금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걸 이루려면 결국에는 계속 해야 되는 거죠. 거기까지. 그래서 <laughs> 그때가 되면 언젠가 꿈을 이루는 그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다 그 순간에 프리퀄이 된다고 생각해요. Backstory가 된다. 뭔가 꿈을 딱 이뤘을 때 극장에 이름이 걸리고 감독 이름이 딱 제 이름이 바뀌었을 때 그동안에 제 뭐 채널 구독해 주신 분들, 응원해 주신 분들, 뭐 이런 모든 게 또 저를 뭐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뭐 그런 게 다 backstory가 되어버린다.
음,
프리퀄이 된다. 그래서 저는 사실 그렇게 불안하진 않거든요. 걱정되지도 않고. 왜냐면 지금까지 잘 닦아놨기 때문에, 장기전을 갈 준비를 잘 해놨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저보다도 다른 작가분들이 좀 많이 좀 힘들죠, 사실. 영화 현장이나 드라마 쪽에 계시는 작가분들이 훨씬 힘들고, 저는 뭐 데뷔는 아직 못한 입장이지만 저는 오히려 더 안정적이라고 생각해요. 마음도 그렇고 정신적으로 그렇고.
음.
그래서 하루를 잘 보내야 된다. 오늘 하루. 지금 하루 잘 마치고 와인을 마시는 이 마지막까지가 잘 끝나야 언젠가 그쪽에 가까이 갈 수 있다.